노량진에서 능성어를 한 마리 사왔는데 살은 다 손질해서 먹었고 머리는 구이로 먹어볼 거예요. 능성어가 머리 쪽에 좀 살이 많더라고요. 머리살이랑 가마살이랑 오븐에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. 쓰기 전에 머리 쪽에 지느러미랑 그 겉부분에 진액 나오는 건 다 손질해줬습니다. 지느러미는 가위로 잘라줬고요. 진액은 솔 같은 걸로 닦아줬어요. 안에 끼 있는 부분도 다 솔로 닦아줬습니다. 생선 머리 부분은 이 가운데 부분부터 시작해서 칼을 아래로 쭉 내려주면 쉽게 자를 수 있어요. 뼈가 있다 보니까 잘 안 잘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얇은 칼보다는 제가 쓰는 것처럼 좀 무겁고 두꺼운 대박칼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씨. 아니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냐? 이렇게 쉽고 빠르게 잘라준 다음에 윗부분에는 먹을 것도 별로 없고 이빨도 있으니까 제거해 주겠습니다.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 그냥 쓰도록 합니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안에 핏기 있는 부분들이랑 이물질들 한 번 더 제거해 줄게요. 지금 손으로 만지는 부분이 살 부분들인데 소금 간 해줄 거예요. 두꺼운 부분에 약간 더 뿌려주면서 적당히 양 조절해줍니다. 저는 미림도 조금 뿌려줬습니다. 이제 구워주면 끝인데 저는 점심때 만들었어요. 근데 저녁때 가족들이랑 같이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랩 씌워서 냉장 보관해줬습니다.
One eternity later.
6시간 정도 지났어요. 트레이에 달라붙지 말라고 종이호일도 깔아줬습니다. 올리브오일 조금만 뿌려줄게요. 어우, 많이. 이대로 15분에서 20분 정도 구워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맛있다. 엄청 탱탱하네. 진짜 맛있다, 이거.
참돔보다 맛있네.